진짜 올해 정말 진짜 초반에 스펙타클 했습니다. 아, 유튜브에서, 이제 유튜브에서 수입 좀 나오나 하는데 유튜브에서 저를 그냥 막아버렸어요. 아, 기억하시죠? 모든 영상에 노란 딱지 때려버리면서 코로나 관련된 건 이제 다 수익 창출 불가하게 다 막아버리고. 네, 하와! 손 괜찮냐고요? 이제 아프진 않네요. 통증은 이제 거의 안 올라오는 것 같은데. 홀링님이 오늘 첫 백풍! Come on. Come on. 홀링님이 또 오늘 첫 백풍 너무 감사합니다. 아, 센트님 100개 너무 감사합니다. 별일 없으십니까? 센트님 되게 오랜만에 오신 것 같은데. 코어님이 3두산 nice. 오늘 좀 더웠죠? 저 지금 창문 열어놓고 있는데 굉장히 덥네요. 아, 맞바람도 안 불고 너무 덥다. 아, 제이님도 26두산 감사합니다. 준6544님이 27두산. 와, 오늘 두산 많이 참여하네. 리아님 159두산. 리아님 160두산. 제희님 또 사랑의 풍 감사합니다. 아, 좋아. 대륙짜요님이 또 이쁜이 풍을. 대륙짜요님 신청곡 있습니까? 뿐이고? 뿐이고란 노래가 있어?
마음 편히 떠날 수 있을 때 호텔스닷컴과 함께해요.
마음 편히 떠날 수 있을 때 호텔스닷컴과 함께해요. 지금 마음 편히 못 떠나는데요. 저기요, 광고 때리려거든 눈치 좀요. 아, 리아님이 또 162두산, 164두산, 리아님 165두산,
마주보고 가고 이 바람
리아님이 또 168두산, 리아님 174두산, 이피님이 이뻐게, 리아님 314두산. Oh my god. Oh my god. 야, 리아님 316두산. 아, 푸르른 노을님도 어서오세요. 어서와요. 이런 상황에서 노래 Go Crazy 라는 노래 한 곡 가볼게요.
Tell me if you with it, 'cause I'm with it, babe. I haven't heard from you and I'm in it, babe. Just tell me what to do and I did it, babe. Gucci and Prada. Trip in the middle of the night. I know that you miss me.
아, 리아님 331두산. 시청님 사랑의 풍, 사랑의 풍.
That a nigga like me can change your life, oh, babe. Everything you do is amazing.
2020년의 두산 기록은 362두산. 와, 그거 오늘 그냥 뭐 리아님 그냥 거뜬히 깨겠는데 그거. 와, 리아님 337두산. 자유님 342두산. 자유님 343두산. 자유님 344두산.
자윤님이 345두산. 자윤님 349두산. 진짜 와, 오늘 우리 대륙 팬들 너무 멋있다. 아, 줄리엣님도 아까 꽤 타셨잖아요. 아, 줄리엣님도 오늘 고맙습니다. Unbelievable. 아, 콘님도 사랑의 품 감사드리고, 리아님도 358두산까지 또 감사드리고, 아, 진짜 너무 감사합니다. 이런 게 힐링 아닌가요? 아, 뭐 저는 힐링 되고 있는데 어떻게 여러분들도 힐링 되고 계시나요? 야, 여러분들 358두산인데 올해 신기록이 362두산이거든요. 2020년 역대 최고 두산 396두산. 와, 와, 진짜, 아, 그냥 막 우직하게 그냥 맨날 그냥 뉴스만 보고 코로나 관련된 이것만 하다 보니까 전 진짜 약간 좀 한우물만 파는 스타일이거든요. 이러다 보니 이런 날도 있네요. 제가 올해 상황을 제가 여러분들한테 좀 이렇게 브리핑을 해드리자면, 올해의 상황을 제가 좀 브리핑을 해드리자면, 그러니까 연초에 그 치앙마이 방송이 끝나고 이제 치앙마이에서 코로나가 터졌잖아요. 그래가지고 치앙마이의 마지막 며칠 동안 제가 코로나 방송하다가, 근데 그때 이제 아무도 이 코로나에 대한 위험을 말해주고 있지 않았어요. 하지만 저는 이제 약간 좀 중국 본토의 그런 도는 그 친구들 사이에서 도는 그런 소식이 있었는데, 그걸 보고 나서 와, 코로나가 이게 미친 바이러스구나, 엄청 위험한 거구나 하고, 전 진짜 그걸 바로 이제 영상으로 찍어가지고 여러분들한테 위험성을 알렸잖아요. 그때만 해도 한국에서는 뭐 뉴스든 아니면 정부에서든 그거 그냥 감기다, 일상생활 해라, 별거 아니다, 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었는데 저만 지금 그거 난리 났다고. <laughs> 그러니까 막 제 뉴스 나가지고 무슨 뭐 공포 조장한다 뭐 이런 얘기도 듣고 그랬는데, 근데 그때 제가 이게 제 또 편집하는 동생들이랑 얘기한 게, 올해는 이거 안 되겠다. 아, 올해는 이거 그냥 좀 진짜 이렇게 얘기했어요. 진짜 나중에 동생들이랑 같이 회식할 때 한번 물어봐요. 정말 그냥 돈 버는 거 이거 떠나가지고 그냥 지금 사람들이 원하는 걸 해주자. 사람들한테 도움이 되는 것만 하자 라고 해가지고 그 코로나 관련된 거, 왜냐하면 아무도 그때 알리는 사람이 없었으니까. 그래가지고 그걸 이제 하기 시작해가지고 사람들한테 필요한 거, 사람들이 원하는 거, 그리고 사람들한테 도움이 되는 거, 이것만 하자. 올해는 돈 벌 생각은 하지 말자. 진짜 이렇게 얘기했어요. 정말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야, 근데 진짜 참 아이러니하게 이렇게 그냥 우직하게 뉴스 방송하다 보니 이런 날이 오네요. 야, 이건 뭐 여러분들이 오늘 이거 주말이라고, 아, 오늘 뭔 날도 아닌데, 아, 저한테 무슨 감사를 해요. 제가 여러분들한테 더 감사하지. 하우스님이 397두산. Oh my God. 리아님이 398두산, 399두산, 400두산. Oh my God. 400두산.
리아님이 누가 뭐라 해도 대륙님 고마워요. 아, 저도 누가 뭐라 해도 리아님한테 너무 고맙습니다. 대륙남님 덕분에 저희 가족 모두 코로나 미리 대비해서 좋았어요. 정말 감사해요. 풍으로라도 감사의 표시가 되면 좋겠어요. 아유, 하우스님 별 말씀을요. 전 그냥 제가 할 수 있는 걸 했을 뿐입니다. 진짜. 물론 뭐 그런 방송을 한다고 뭐 이게 별풍선을 받거나 그리고 돈이 되진 않아요. 근데 그때 마침내 유튜브에서 정말 많은 사람들이 그 소식을 정말 많이 목말라 했나봐. 그래가지고 유튜브에서 이제 조회수가 확 올라오면서 유튜브 수익이 확 늘어났어요. 그래가지고 그래도 그나마 동생들이랑 생각한 게, 아 그래 뭐 별풍선 못 받으면 유튜브 수익이라도 우리 때우자. 야 이거라도 이렇게 되니까 우리 먹고 살 수 있겠다. 그나마 희망을 좀 가졌는데 유튜브에서 저를 또 막아버렸어. 진짜 올해 정말 진짜 초반에 스펙타클 했습니다. 유튜브에서 이제 유튜브에서 수입 좀 나오나 하는데 유튜브에서 저를 그냥 막아버렸어요. 기억하시죠? 모든 영상에 노란 딱지 때려버리면서 코로나 관련된 건 이제 다 수익 창출 불가하게 다 막아버리고, 그러면서 또 동생들이랑 힘들었는데 그냥 항상 야 씨발 설마 굶어 죽게 하겠어? 이 마음으로 그냥 계속 왔거든. 야 그냥 야 굶어 죽게 하겠어? 근데 와 진짜 이렇게 진짜 우직하게 왔습니다. 그냥 여러분들 저 코로나 관련된 모든 뉴스, 전 세계 뉴스들 저 지금 여러분들한테 종합해서 이렇게 기사 전달해드린 지 6개월째입니다. 6개월째. 1월부터 했거든요. 그리고 뭐 코로나뿐만 아니라 요즘은 세상 돌아가는 얘기도 좀 이렇게 조금씩 해드리고 있는데, 여러분들이 진짜 이렇게 챙겨주시니까 이렇게, 야 이건 뭐 진짜 솔직히 이게 뭐 그렇게 재밌는 방송은 아닌데, 야 그래도 여러분들 덕분에 진짜 여기까지 오고 진짜 오늘처럼 이렇게 큰 보너스를 받는 날도 있네요. 진짜 너무 감사합니다. 진짜 너무 고맙습니다. 진짜 큰 힘이 됩니다. 정말 너무 너무 감사합니다. 아 이피님 그래요? 아 룽님도 처음 해본다고 진짜? 아 리베리님도 과찬이시고. 코로나 때문에 저를 알게 됐다고요? 그쵸. 예, 코로나 때문에 저를 알게 되시고 또 이렇게 유입하신 분들이 꽤 많죠. 예. 근데 지금 다들 사람들이 코로나에 관심이 없고 코로나 어떻게 보면 지금 다들 놨잖아요. 근데 지금 팩트는 전 세계적으로는 코로나가 점점 더 심각해지고 있는데 사람들이 좀 지쳐있어 지금. 그래서 코로나에 놨어. 근데 여기서 진짜 우리가 놔버리면 우리 미국이나 브라질처럼 안 된다는 보장 없거든요. 정말 그때 되면 살 사람 살고 죽을 사람 죽어. 이런 세계가 오는데 진짜 공포 자체거든요. 공포 그 자체입니다. 여러분들 생각해봐. 여러분들이 지금 만약에 미국에서 살고 있고 브라질에서 살고 있다고 생각해봐요. 어떤 마음으로 살 것 같아요? 그러니까 한국이 지금 그렇게 많은 확진자가 나오지 않는다고 해서 너무 방심하지 마시고 끝까지 잘 지켜가지고 본인과 본인 가족들, 주위에 사랑하는 사람들 다 이렇게 지키시기 바랍니다.
저 그 말 진짜 많이 들었어요. 예, 하우스님이 말한 것처럼 맨날 나가서 여자애들한테 찝쩍거리는 모습만 보다가 이런 모습 보니까 완전 사람 달라 보인다고. 이런 얘기 엄청 들었어. <laughs> 아, 참. 근데 뭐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전 놀 때는 화끈하게 놀고요. 진지할 때는 또 진지할 줄도 아는 그런 남자예요. 세상이 재난 사태인데 진지할 때는 진지할 줄 알지. 백숙이님이 속보, 대륙남 코로나로 인해 여자 꼬신 능력 잃어버려. 조금 이런 것 같긴 해. 조금. 아이고, 짜요님이 또 167개 나이스. 418두산, 419두산, 420두산, 또 헬기야. Oh my god. 잠깐만, 이게 뭐야? 정말 리아님 1위 한번 하라면. 와, 여러분들, 야, 살다 보니 이런 일이 생기네요. 어? 1위입니다. 1위예요. 리아님이 또 5050개 또 헬기를. Oh my. 리아님 항공모함급이야. 와. 여러분들 이게 별풍선 지금 랭킹이거든요, 여러분. 1위 대륙남. 와, 야, 이건 기록이다. 와, 이거는 oh my god. 제 메인 컨텐츠는 여행 방송인데 여행 방송 하면서도 한 번도 못 찍어본 1위를 코로나 방송하면서 별풍선 1위를 찍을 줄이야. 야, 꿈에도 상상 못했습니다. <laughs> 야, 살다 살다 진짜 별일이 다 있네.